네, 오늘은 요한복음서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여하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죠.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노크하고 계십니다. 성도들에게 들어가겠다라고 노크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어떤 마음으로 영접할 것인가? 그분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있을 때 우리는 정말 기쁨과 감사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그분을 영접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오늘 이 본문이 있는 이 사건, 뭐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건이죠. 예수님께서 벳새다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많은 군중들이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서, 이 표적을 보면서 많은 생각들을 했습니다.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또 어려운 시대였기 때문에 이 오병이어의 표적을, 기적을, 이적을 바라보는 군중들의 시각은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 삼으려고 하는, 그들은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면 정치적으로 로마의 속국이 되었던 유대가 해방을 얻을 수 있고, 예수님의 이 표적 앞에서 이제 더 이상 이들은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어렵지 않은 삶을 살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극히 인간적이며 자기 계산적인 선택, 그 결과는 예수님이 왜 이 오병이어의 이적을 일으키셨는지, 오병이어의 이적을 일으키심으로 저들에게 전달하시고자 하셨던 메시지가 뭔지, 이들은 주님의 의도, 주님의 섭리, 그리고 당신의 뜻하심을 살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입장, 계산에 대한 결과로서 예수님을 임금 삼으면 자신들의 목적이 이루어지고 자신들의 삶이 좀 풀리겠다라고 하는 자기 계산적인 목적에만 매몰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것을 피하셔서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고, 제자들은 벳새다에서 떨어진 가버나움으로 배를 타고 가는 노정에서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이죠. 이 요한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이 오병이어의 이 표적, 이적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 예수님은 이 오병이어 이적을 통해서 생명의 양식이신 당신을 알리는 표적으로 이 오병이어의 이적을 일으키셨습니다만, 예수님이 왜 이 오병이어의 이적을 일으키는지 하등의 관심이 없었던 오늘 이 군중들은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을 삼으려고 했고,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하기에 이르신 겁니다. 그리고 군중들과 예수님이 재회하셨을 때 예수님을 쫓아왔던 그들을 향해서 도리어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이 모든 전반의 이 사건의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말 그분이 누군지, 그분의 나와의 관계가 무엇인지, 이런 것에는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의 기적, 이적, 표적을 반복해 겪으면서도 그들은 작은 어려움을 만나면 두려워하고 공포스러워하고 주님을 의심하는 이 늪에 항상 그들은 빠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도 제자들은 벳새다에서 가버나움으로 가는 그 과정에서 엄청난 파도를 만나게 됩니다. 이 해안의 거리는 약 십여 리, 즉 다시 말해서 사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에서 이 파도를 만났습니다. 갈릴리 호수의 폭이 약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을 감안해 볼 때에 오늘 제자들이 호수 중앙에서 엄청난 파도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었던 것을 볼 수 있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오늘 요한복음은 이 사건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주지 않고 있지만 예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 그리고 제자들에 대한 그의 사랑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처럼 천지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통치자로서 그리스도의 왕적 주권과 환난 가운데 빠진 자들을 붙잡아 주시는 자비로우신 구원자의 모습이 다시 보여지고 있죠. 오늘 이들은 물을 걸어오신 주님을 향하여 자신이 기존에 알고 있던 지식이든 일반적인 논리로 주님을 바라봤고 그들은 당연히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주님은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고 주님인지를 확인했던 그들은 기뻐서 주님을 영접했고 주님을 영접한 이들은 그들이 가려고 하는 가버나움에 순적하게 갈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는 주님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가 주님이 나와 함께한다라는 의식이 있다면 우리는 주님으로 인하여 평안과 도리어 간구의 의식이 있겠죠. 오늘 이 제자들은 벳새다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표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다 한가운데서 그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을 혼자라고 생각합니다. 공포를 느끼죠. 다수의 사람들이 갈릴리 바다의 어부로서의 직업을 갖고 있었던 이들이기 때문에 한밤중에 겪는 폭풍 내지는 파도는 얼마나 위험스러운 것인지는 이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었던 경험치보다 주님이 나와 함께한다라는 그 인식론, 그 의식, 벳새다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던 이들이 자신의 멋대로 주님을 받아들였고 그렇게 생각했고 그렇게 받아들이고자 했던 이들의 어리석음이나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반복적으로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 경험하면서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들은 자신의 삶과 주님을 별개로 자신이 겪는 사건과 어려움과 주님을 별개로 인식하고 있는 제자들의 어리석음이 같이 병합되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을 어떤 시각과 어떤 잣대로서 주님을 우리가 인식하고 그 주님을 영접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영접하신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병이어의 이적을 경험했던 그 군중들이 주님을 쫓아가고자 하지만 주님은 그 자리를 피해가시고 다시금 주님을 쫓아가지만 주님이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었던 이런 군중들이 갖고 있었던 의식은 아닐까요? 아니면 주님의 제자로서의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따른다 하지만 여전히 나는 나라고 하는 주님과 나를 별개화하는 어디까지는 주님 어디까지는 나에 대한 이런 가이드라인이 쳐져 있는 우리의 삶은 아닐까요? 정말 주님을 올바로 인식하고 그렇게 기뻐서 주님을 영접한 정말 실체가 있는 정말 그분이 맞는 우리가 영접한 그분은 과연 진짜 예수일까요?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분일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복된 계기, 그 시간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그 은혜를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요한복음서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제자들은 주님의 이적과 기적과 표적을 경험하면서도 여전히 주님과 하나 되지 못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어디까지는 나, 어디까지는 스승이신 예수님. 선이 그어져 있어요. 정말로 하나가 되지 못한 모습이죠. 주님의 이 기적을 조금 전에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주님과의 동떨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오늘 이들에게 물 위를 걸어서 가까이 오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들은 주님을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그들이 일반적인 이때 당시의 정서, 문화, 때론 이상적 논리로서 주님을 바라보고 있죠. 오병이어의 기적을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주님으로 바라봤다면 당연히 물 위를 걸어오실 수 있는 분으로 인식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기적은 기적이고 그냥 기적 자체에 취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필요 속에서, 나의 만족 속에서 thank you, 감사한 것 외에는 더 이상 없어요. 이 기적을 통해서, 이 표적을 통해서 그분이 누군지, 그분이 이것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심이 무엇인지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은 것입니다. 이들이 벳새다에서 오병이어의 이적을 보면서 주님이 과연 어떤 분이시기에 이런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신지, 이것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함이 무엇인지를 한 번쯤 이들이 생각했다면 자신의 배고픔 속에서 만족보다 정말 주님이 누구이시기에, 주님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이걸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이들이 한 번쯤만 생각했다면 물 위를 걸어오시는 주님 앞에서 이들은 두려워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파도를 향해서 두려워하기보단 주님의 이름을 외쳤겠죠. 불렀겠죠. 그러나 이들은 앞선 그 기적과 이적과 표적에 주시는 이 메시지를 아무 생각 없이 흘려보냈기 때문에 또 이 사건을 겪으면서 또 힘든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과거 일입니까? 아니면 거기서부터 우리는 주의 메시지를 얻었다면 오늘 주님을 올바로 볼 수 있는 눈이 될 것입니다. 능력의 눈이 되겠죠. 그리고 파도 앞에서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주님의 이름을 단호하고 분명하게 외치고 부를 수 있고 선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에게 있어서 이 이적은 과거 일이었습니다. 먹고 배부름으로 자신의 필요 욕구로 thank you, 그걸로 끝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주님은 그들에게 다시 한 번의 또 은혜를 베푸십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이들은 이 험난한 파도 앞에서 정말 구세일생으로 주님을 만남으로 다시 이들은 살아난 것입니다. 감사하죠. 이거로만 끝난다면, thank you로 끝난다면 이들은 그 앞에 내일에 또 이 어려움을 반복할 것입니다. 오늘 이 일을 통해서 오늘 이 제자들이 생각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벳새다에서 생각하지 못했던 주님의 메시지, 벳새다에서 가버나움의 바다 한가운데에서 오늘 이들이 겪는 이 사건 앞에서 thank you로 끝난다면 이들은 또 그것을 반복할 수밖에 없겠죠. 오늘 주님이 다시 만나 주심으로 오늘 이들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주님의 메시지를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드라마틱한 이 사건을 통하여, 이 환상적인 이 사건을 통하여, 이 엄청난 이 기적을 통하여 자신을 만나주시고 파도를 잠잠케 해주시는 놀라운 이 사건을 통해서 다시금 내게 말씀하시고자 하심이 무엇인지, 내게 일깨워 주시고자 함이 무엇인지 오늘 이들은 생각해야만이 됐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벳새다의 사건은 벳새다의 사건이고 바다 한가운데서 겪는 사건은 그 사건대로의 나름대로의 감사와 너무나 감격스러운 일로 끝나는 겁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오늘 이들이 기뻐서 너무나 감사하죠. 왜? 죽을 것 같은 그 절벽에서 오늘 이들을 붙잡아줬고 살려줬으니까 너무나 감사하죠. 너무나 감격적이죠. 그래서 오늘 이들은 정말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하지만, 배로 모셔드리지만 오늘 이들은 또 중요한 하나를 빠뜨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바라보면 그냥 우리가 감사만 하면 어떤 신앙의 오류가 발생하는지 아십니까? 애시당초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파도를 만나게 하지 말으셔야죠. 하나님 주권 안에서 뭔 말이죠? 이 파도를 만나게 해놓고 그리고 파도를 잠잠케 하고 이들을 구원해 주면서 너는 내게 감사하라 라고 말하면 이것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신앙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신은 감사를 받기 위하여 장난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죠. 그러나 여기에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면 이 내용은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연적으로 어떤 사건을 주시고 그 사건을 통하여 드라마틱한 이 환상적인 이 사건을 경험하게 하고 우리를 뭐 쫄깃쫄깃하게 하고 긴장감을 유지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정말 그분이 누구신지 올바로 인식하도록, 정말 제대로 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그분을 영접하여 드리도록 만들어 주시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오병이어의 이적을 경험했던 이 벳새다에 있었던 군중들이나 그들은 먹고 배부름으로 그들의 지금 당면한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thank you, 그것으로 끝남으로 이들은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겪었던 일들을 계속 반복하는 거죠. 주님의 메시지도 없고 어떤 의식조차 없습니다. 기복주의 신앙처럼 어려움 주면 불평불만하고 그 문제 해결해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또 그 다음날 그것을 반복하면서 그 하나님이 누구인지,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에 대한 올바른 인식론조차 없는 어리석음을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때론 앙카처럼 잘못 박혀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오해들, 주님은 그것을 뽑아내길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때론 어떠한 일도 주시죠. 그러나 주님의 메시지에 대한 관심이 없다면 우리는 그 사건 사고 앞에 울고 웃는 그 어리석음을 반복할 뿐입니다.
진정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할 수 있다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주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두 번째 의미는 예수를 찾으러입니다. 요한복음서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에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아멘. 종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그들을 찾아다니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하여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요, 오병이어의 이적을 경험했던 오늘 이들은 이제 예수님을 찾아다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피해 다니십니다. 예수님이 찾아다녔던 그 의도, 예수님의 이적을 잘못 오해했던 자기 임의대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받아들이려고 하는 오늘 이들이 쫓고 쫓기는 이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과 별다를 바가 없죠. 우리가 주님을 잘 모를 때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문을 두드리시고, 우리가 주님을 잘 모를 때도 이런 간섭 저런 간섭을 통해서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찾아와 주셨던 주님. 이제 우리는 이 벳새다에서 오병이어의 이적을 경험하고 잘못 오해하여 내 임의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자 하는 어리석음을 가지고 주님을 쫓아가지만 주님을 피해 다니십니다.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렇게 찾아와 주셨던 주님 앞에 섰지만 우리가 주님을 막 쫓아다니지만 주님이 우리를 피하시는 것처럼 보여요. 왜 그럴까요? 주님이 우리를 데리고 뭐 장난치시는 건가요? 숨바꼭질 하시는 건가요? 누가 주님을 찾으러 이렇게 적극적으로 다닙니까? 주님을 잘 모르지만 간절히 찾는 그 순수함을 가진 사람도 있지만 또 한편에서 주님 앞에 은혜를 경험한, 때론 떡을 먹고 배불러 본 자들이, 주님을 경험해 본 자들이 주님을 쫓아다니는 거예요. 잘못된 시각을 가지고 말이죠. 때론 정치적으로 유대를 로마에서 해방해 줄 자로, 메시아로 보지 못하죠. 이런 시각들을 가지고 주님을 쫓아다니고 주님은 이들을 피해 다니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더 간절히 기도해야지만이 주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것이 간절함의 문제인가요? 아니면 우리가 기도를 쌓듯 얼마나 많이 기도를 해야지만이 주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간절함의 문제도 아니고 얼마나 기도를 많이 쌓느냐의 문제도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시각으로 어떤 잣대로 그 주님을 만나고자 하느냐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십니까? 우리는 도덕책처럼 성경에 나와 있는 일반적인 논리를 이야기할 수 있지만 우리의 깊은 속내는, 우리의 본능은 솔직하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이유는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이고 지금 내가 배고픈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솔직함이겠죠. 그 솔직함을 감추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솔직함을 내려놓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내려놓는다고 내려놔지겠습니까? 감춘다고 감추어지겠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본능이고 욕구고 또 사실인데요. 현실인데요. 주님의 주권 앞에서 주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전능자, 초자연적인 분이시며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왜 이렇게 하시는지, 이것을 통해서 내게 깨우치실 것이 무엇이고 말씀하심이 무엇인지, 내 방향이 틀렸다면 내 방향을 바꾸시는 그 방향이 무엇인지 겸손하게 물으라는 것입니다. 신앙이 거룩한 척 성숙한 척 하면서 예수를 찾지만 고귀한 척 이런 거짓말을 하지 말고 저 한편에다 감춰놓고 고귀한 척 하지 말고 솔직하게 주님 저는 배가 고프고 저는 여기가 아프고 솔직하게 그래서 주님을 찾습니다. 이것은 제 육체적인 본능이지만 주님의 주권과 질서 앞에서, 내 아버지 앞에서, 내 목자 앞에서 주님 이것을 통해서 제게 말씀하심이 있지요. 육신적인 것보다 선 하나님의 간섭하심 속에서 내 아버지 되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간섭하시는 그분 앞에 영적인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배고파도 개걸스럽게 먹는 것에만 취하지 말고, 벳새다의 오병이어의 이적 앞에서 그들은 먹는 것에 아귀다툼을 하지 않아도 여유롭게 먹고 천천히 먹어도 열두 광주리의 음식이 남았습니다. 주님이 채워주실 때는 자린고비처럼 계산기를 튕기지 않아도 풍족하게 하십니다. 그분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심이 무엇이고 내게 일깨워 주심이 무엇이며 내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귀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결과물을 얻게 될까요? 떡을 먹고 배부름에 취하기 이전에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을 만날 수 있고, 거기에 더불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먹고 배부를 수 있는 은혜도 있고, 그러나 먹고 배부름에 취하지 아니하고 다시금 주님의 의도와 뜻과 섭리를 살필 수 있는 영적인 성도로서 거듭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때론 신앙을 가지고 말장난하듯 더 간절하게, 무엇이 간절한 것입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마지막 세 번째 의미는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입니다. 요한복음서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벳새다에서 오병이어의 이적을 경험했던 이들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예수님을 찾으러 왔습니다. 힘들게 온 겁니다. 그러면 주님이 이들을 아이고, 오냐고 너무나 고생했다라고 영접해 주지 않으시고 주님께서 이들을 만나자마자 책망하십니다. 얼마나 속상한 일입니까? 우리가 그러죠. 나는 맨날 기도한다고 기도하는데 주님이 맨날 뭐라 하신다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열심을 다하는데 주님이 왜 그러실까요? 주님께서 오늘 다시금 이들을 만나자마자 책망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 육신적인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또 기적이 필요한 거죠. 기적 자체가 필요한 거예요. 주님의 메시지가 필요한 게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던 것처럼 주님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됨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메시지를 귀 기울이지 않았던 오늘 이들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에 주님을 찾은지라 또 떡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이들을 책망하시지만 책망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이들이 선, 너희가 어떤 존재인지, 너희들은 영적인 존재야. 육신적인 존재가 아니라 그래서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은 생명의 떡, 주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뜻을 추구하고 살아가야 할 자야. 우리가 아무리 배고프고 우리가 육신이 아무리 병들고 힘들어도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육신적인 것이 주제가 아니라 영적인 것을 주제로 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의 이 말씀 앞에서 오늘 이들은 깨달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이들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이들은 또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주님 앞에 반문합니다. 이 질문의 형태를 잘 뜯어보면 이제껏 유대인들을 지배했던 어떤 행위를 해야만이 구원을 얻는다는 그들의 인본주의적 사고방식을 드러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내가 무엇을 하면 돼? 어떻게 할까요? 그것은 율법주의적이고 아주 인본주의적인 사고였습니다. 우리는 거의 대부분 그렇죠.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할까요? 율법주의적이며 인본주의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또 주님 앞에 서는 거예요. 이에 대한 예수님의 신적인 대답은 그들의 질문과는 엇갈립니다. 즉 무엇을 하라는 말씀은 없고 단지 예수님은 당신을 가리켜서 하늘에서 보내심을 받은 생명의 떡이라고 주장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가 아니라 그럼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주님의 말씀을 조건적으로 받지 말고 그분이 정말 누군지 이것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고자 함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 겸허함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한편에선 억울하고 한편에선 또 내가 주체가 돼서 항상 하는 요건, 그러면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주장하죠. 모세를 존경하던 유대인들은 예수님도 과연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식을 공급해 줄 수 있을까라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이 질문에 대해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양식을 전달하는 전달 매개체였으나 당신은 그 양식 자체라고 말씀하시죠. 즉 우리는 올바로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올바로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영접하고 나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아요. 의무감과 책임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본능적으로, 수동이 아니라 유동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게 돼요. 이게 신앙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형태로서 예수님이 분명한 자기 선언적인 표현을 하십니다. 이것은 헬라어 원문상으로 보면 이 구절은 출애굽기서 삼 장 십사 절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는 말씀과 같은 구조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신성을 주장하는 문구이죠. 즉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것의 요구를 충족함으로 어떻게 되는 이런 조건과 거래가 아니라 우리가 그분을 어떤 시각으로 인식하고 보고 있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배에서 파도를 만나서 북풍을 만나서 버거워하던 제자들을 주님이 찾아와 주셨을 때 이 제자들과 거래하셨나요? 제자들이 그럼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했나요? 아닙니다. 아, 주님이시군요. 오병이어의 이적을 일으킬 수 있는 초자연적인 분인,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주님이시군요. 그겁니다. 우리의 신앙은 주님에 대한 올바른 인식, 정말 그분이 누군지, 그분을 누구로 내가 인식하고 그분을 누구로 우리가 영접해 드렸는지에 대한 거기서부터의 출발입니다. 주님을 우리가 잘못 인식하면, 그리고 잘못 인식한 주님을 우리가 영접한다고 영접해드리면 우리가 주님을 쫓고 주님은 또 도망치는, 그 자리를 피하는 이런 관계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주님과 쫓고 쫓기는 관계 속에서 뭐 주님을 간절히 찾고 간절히라는 의미조차 모르는 거죠. 이 어리석은 신앙을 계속 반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주님을 영이라고 유령이라고 생각했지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주님의 말씀 앞에 오병이어의 이적을 일으키셨던 분, 바다 위를 걸어오실 수 있는 초자연적인 분으로 그분을 인식하고 영접해드립니다. 그 주님을 영접해드림으로 오늘 이들이 가려고 했었던 가버나움으로 평안하게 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분 앞에 벳새다에서 오병이어의 이적을 경험했던 이들처럼 그렇게 주님을 또 간절히 쫓아왔는데 주님이 말씀하시면 책망 앞에서 기분이 나쁘고 화가 나서 그럼 내가 어떻게 할까요? 가 아니라 주님을 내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정말 그분이 내게 말씀하신 어떤 시각으로 주님을 인식하고 영접해 드리길 원하시는지 오늘 이 은혜가 우리 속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훗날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온전하신 그분을 올바로 예수님을 인식하고 영접해 드렸을 때 이들은 성령에 충만한 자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거듭납니다. 더 이상 세상 때문에 겁나고 두려워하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을 향해 호령하는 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어떤 시각으로 어떠한 잣대로 주님을 영접해드렸는지, 우리가 영접해드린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올바르신 예수님으로 우리가 영접해드린다면 파도는 잠잠해질 것이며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려고 하는, 가려고 하는 그곳에 안착하고도 부족함이 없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점검합니다. 주님의 메시지에는 귀를 기울이지 못한 채 떡을 먹고 배부른 그 경험에 취하여 배고픈 부분을 향하여 주님을 찾아다니는, 주님을 쫓는다고 쫓지만 주님과 숨바꼭질하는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주님을 거래의 대상으로, 조건의 대상으로 삼았던 인간적이며 율법적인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보게 하시고 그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우리의 삶의 파도가 잠잠해지게 하시고 우리가 원하고 바라던 그곳에 안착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